안녕하세요. 나주에서 골목청년을 운영하고 있는 노건휘라고 합니다. 이천십팔 년에 지역 주민들이 축제를 만드는 모습을 보고 참여를 같이 했다가 이 고즈넉한 모습이 너무 좋아서 저도 나주에 정착하게 됐습니다.
어, 그러니까
또 제가 잘하는 저 노래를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음악회도 만들고 또 우리 친구들끼리 모여서 같이 무언가를 해볼 수 있을까라는 조그마한 모임들을 만들기 시작을 했어요. 그렇게 해서 지금까지 왔습니다. <laughs>
아, 그럼
어, 사실은 십팔 년도에 그 음악회를 했을 때에 제 친구들과 각자 전국의 각지에 있는 친구들이 모였을 때 그때 아마 한 백여 명 정도의 사람들이 같이 모여서 공연도 즐기고 할머니 어르신들도 같이 즐겼던, 왜냐면 가장 첫 번째 했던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가장 기억에 남았고요. 최근에 기억에 남았던 거라면 그런 친구들끼리 또 모여서 나주에 대한 음악을 만들었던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됩니다.
음, 음악을 네.
그 한적한 거리라는 음악을 제 이제 고향 친구가 또 나주에 내려왔거든요. 그래서 같이, 어, 함께 고민을 하면서 한적한 거리라는 음악을 만들었고, 그 한적한 거리의 음악은 우리가 상상하는 나주, 또 앞으로 변화 그렇게 됐으면 좋겠었던 모습들을 그리면서 만들었던, 만든 음악입니다.
어,
때묻지 않았다라는 건데, 누군가는 사실 변화를 계속 꿈꾸고 또 이뤄갈 수도 있지만 전 지금의 이 모습이 또 멋이라고 생각이 되거든요. 그래서 이 멋스러움을 같이 공감할 수 있는 사람들과 또 이 멋스러움을 멋으로 인정할 수 있는 사람들이 나주에서 같이 살아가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, 그것이 또 나주스러움이지 않을까.
음,
이것도 사실은 상상으로 사실 시작된 건데, 전국에 어, 치, 치맥 페스티벌 같은 걸 많이 하고 있어요.
네.
근데 우리가 가장 나주스러움에 그것을 한번 대입해보면 뭐가 될 수 있을까를 생각했을 때, 아, 이거는 파전에 막걸리다.
어,
어, 파전과 막걸리는 어른들도 함께 좋아할 수 있고 누구나 또 함께 즐길 수 있기 때문에, 어, 가장 나주스러운 파전의 막걸리에 트로트 이디엠을 접목한다면 모두가 재미있고 또 가장 나주스럽게 표현할 수 있는 잔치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.
음,
<laughs> 우리 같은 청년들이 마을을 이뤄가지고 같이 살아가면 이곳이 또 경쟁력이 있고 또 행복한 곳이 되면 또 누군가는 이곳을 오고 싶어하는 곳이 되지 않을까. 그렇게 되면 우리도 재밌게 살고 또 행복하게 살아가지 않을까라는 어쩌면 막연한 꿈이지만 그 막연한 꿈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.
음.
그리고 그렇게 되면 좋겠어요.